안녕하세요, 박수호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얘기는 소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물건 만들다 보면 어떤 소재를 내가 써야지 가격이 낮아질까 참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려고 하는 목적과 가격, 그리고 성능, 그리고 이제 뭐 위생과 어떤 유, 개발 시 유의사항을 통해서 소재를 정하게 되는데요. 지금 오늘 저희가 모든 제품의 소재를 다 소개시켜 드리긴 너무 어려워요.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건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전자제품 많이 쓰고 있는 에이비에스, 피씨, 피이, PP, 그리고 뭐 아니면 아세탈, 그리고 피비티, 그리고 폴리설폰, 뭐 여러 가지가 제품이 있지만 그걸 다 볼 수는 없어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피피인데 발포 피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엔 발포 피피인데 요런 제품을 쓰게 되는데, 제품이 얘는 스티로폼이랑 비슷하지만 강도는 플라스틱만큼 나오는 제품입니다. 크기가 뭐 엄청 크게 만드는 제품이라든가 아니면 덩어리를 보여줘야 되는 제품들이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지금 만든 상품은 요런 상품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방탄 벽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모래를 넣어가지고 총알이 딱 막히는 그런 벽체입니다. 그리고 단열 건축용 자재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재라고 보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보통 발포의 배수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지거든요. 이십 배는 일짜리를 발포를 스무 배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커지죠. 그러니까 더 가볍겠죠. 근데 십오 배율짜리가 있어요. 십오 배율 같은 경우에 똑같은 요 사이즈의 제품인데 요 제품이 오백 그램 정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차이가 나고 강도도 훨씬 더 튼튼해지게 됩니다. 그런 소재가 있는데 요렇게 요게 이게 총알이라든가 폭탄이 털어 터졌을 때 어떤 화재에 대한 취약성을 좀 테스트해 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요 몇 가지 시료를 준비를 해놨는데, 일반 스티로폼인데요. 보통 이제 냉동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넣을 때 이런 데 넣어가지고 보죠. 이게 불이 잘 붙을 뿐더러 시커먼 연기가 나면서 이제 이렇게 타게 되죠. 냄새도 되게 역합니다. 이게 잘 꺼지지도 않죠. 요런 소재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 이피피, 발포 피피 소재인데요. 내화성은 아닙니다. 조명이 밝아서 불이 계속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자기 소화성은 갖지만 내화성을 갖추지 못합니다. 하여간 불이 계속 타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피피이기 때문에 연기가 까만 연기는 안 나오죠. 유독가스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를 마지막으로 요 두 가지 소 시료는 화재의 방지가 될 수 있게 좀 내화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검은 걸 먼저 태워볼게요.
불이 붙었고 일 초, 이 초, 삼 초, 요거는 이렇게 한 삼 초 만에, 한 사, 사 초? 처음에 안 셌으니까 한 사 초 만에 꺼졌습니다. 그리고 일, 일 초, 일 초 만에 꺼졌죠. 요런 건 이제 화재 전이가 되는 속도도 다 낮을 뿐더러 지금 하얀 연기가 나죠. 하얀 연기가 난, 난다는 거는 유류가스가 덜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냄새를 맡아보면 조금 약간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 한번 간단하게 쓰고 버리느냐, 계속 보관해서 사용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리고 이제 내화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등급의 레벨로 사용할 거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스티로폴 소재 같이 이런 발포 제품도 그렇지만 고무 제품도 그렇고 플라스틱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내화성이라든가 강도, 그리고, 그리고 내열성, 그런 것들도 다 같이 테스트해서 제품에 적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적용할지 잘 모르신다면 저희 월드팩토리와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콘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